이사박스와 그릇 건조대를 활용한 재활용품을 활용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다목적 병아리 육추기를 지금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직접 만든 제품이 되겠습니다. 위에는 이사박스, 단프라 박스라고 하는 플라스틱 재질의 이사박스고, 밑에는 버려진 그릇 건조대가 되겠습니다. 그릇 건조대 위에 이사박스를 올려서 합체를 시킨 다음에 병아리 육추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병아리를 안에다 키우면 병아리가 안에서 이제 똥이 변이 밑으로 빠지도록 이렇게 석쇠망을, 철망을 깔아 놓았고요. 그러면 여기 그릇 건조대의 물받침 쟁반이 배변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모래나 흙 또는 기저귀 같은 것을 깔아서 놓아두면 여기에 병아리의 분변이 여기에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꺼내 가지고 툭툭 털거나 이렇게 치우고 다시 넣으면 깨끗하게 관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에 투명창이 되겠습니다. 투명창은 안에 병아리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그 생태 모습들을 관찰을 할 수 있고요. 또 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 아크릴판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여기는 또 자석을 이렇게 붙여놓았기 때문에 자석이 이렇게 탁 붙게 되겠습니다. 아크릴 손잡이를 달아 놓았고요. 그 다음에 뚜껑입니다. 뚜껑은 좀 두꺼운 아크릴판을 이용해서 위에서도 관찰이 가능하도록 만들었고요. 병아리는 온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소켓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혹시 전구를 안 쓸 때는 전기줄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손잡이를 또 집에 쓰지 않는 이런 플라스틱 종류를 뚜껑으로 해가지고 이 안에다가 전선을 놓고요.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면 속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 단프라 박스 바닥을 구멍을 뚫어서 석쇠망을 깔아서 병아리의 분변이 밑으로 빠지게 했고요. 그 다음에 모이통도 역시 생수병을 활용해서 모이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이통 뒷면에 자석을 붙여서 모이통을 이렇게 탁 붙이면 이렇게 모이통이 붙어서 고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물통은 마찬가지로 재활용을 활용한 우리가 흔히 먹는 탄산수병, 생수병 같은 탄산수병에 요 앞에 요 병아리 물 먹는 요 코크는 따로 인터넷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생수병을 활용한 병아리 물통 뚜껑이기 때문에 이걸 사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병아리 물통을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구멍들은 환기 구멍이 되겠습니다. 환기창. 물론 밑에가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가 충분히 되겠지만 그래도 옆에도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환기창을 내놓았습니다. 주요 병아리 키우는 병아리 육추기의 주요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병아리들이 무럭무럭 잘 크길 바랍니다.